안녕하십니까, 프리미엄모터스 장영구입니다. 어, 저희 프리미엄모터스 또 인기 코너 주인을 찾습니다. 네, 주인을 찾습니다 코너예요. 뭐 저희 뭐 열혈 구독자님들은 보셨을 거예요. 뭐 판매 영상도 올려놨었는데 말 그대로 주인을 찾습니다. 차를 저희에게 위탁으로 맡기셔서 지금 이 구독자님처럼 저희에게 차량만 갖다 주시고요. 저희가 영상을 업로드 시키, 시키고 차량은 일상생활처럼 타고 다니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희 구독자님이 오시면 시간을, 스케줄을 조정을 해서 저희가 차량을 소개를 시켜드리는 그런 코너입니다. 저희 이런 취지로 만든 이유는 첫 번째, 매도비, 각종 부대 비용을 절감해서 네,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비용 절감이 일단 첫 번째 목적이고요. 두 번째, 전 차주가 누군지 알고 구매를 하시는 거예요. 전 차주가 어떤 여성분인지 뭐 그거를 알고 구매를 하시면은 더 안심되게 구매를 하실 수 있는 부분이 제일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른 뭐 기타 부분들은 저희가 촬영을 하면서 설명을 또 추가적으로 드릴 거고요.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차량 bmw 오이오디 xdrive 차량입니다. 네, 영상 속에서 한번 만나보셨고요. 지금 저희가 야외 촬영을 하다 보니까 또 오늘 왜 이리 바람이 많이 부는지 좀 바람 많이 부는 부분 좀 구독자님들 양해 좀, 예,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간단하게 차량 설명부터 해드릴게요. 이천십이 년식 이천십이 년 팔월 최초 등록한 차량이고요. bmw 525d xdrive 차량입니다. 뭐 이름에서 느껴지듯이 사륜구동이고요. 디젤 연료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오이오디라 그래서 이천오백 씨씨 아니고요. 이천 씨씨, 배기량 이천 씨씨, 연비는 십오 점 일 찍혀 있습니다.
어, 오이이공 디랑 오이오 디랑 뭔가 차이가 있을까? 당연히 있겠죠. 지금 배너로 한번 나가는데 간단하게 설명 먼저 드리겠습니다. 오이이공 디는 지금 출력이 백팔십사예요. 토크는 삼십팔 점 팔. 오이오 디는 출력은 이백십팔, 토크는 사십오 점 구. 그 말인 즉슨 어, 배기량은 똑같지만 출력이 더 좋다, 힘이 더 좋다고 느끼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이오 디는요 xDrive밖에 출시가 안 된다고 합니다. 오이오 디를 샀는데 사륜이 아니에요. 그러면 그거는 그냥 오이공 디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신차가가 대략 구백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 오이오 디가 구백만 원 정도 비싼 차량입니다. 그래서 신차가가 등록증상에 약 찍혀있는 금액이 육천칠백 정도 하는 차량입니다. 저희가 지금 설명 안 드린 게 어, 주행거리. 주행거리는 약 지금 이십오만 주행을 했어요. 디젤 차량이다 보니까 좀 영업용 그런 지금 많이 주행을 하실 차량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가 여기까지 주행을 하고 왔는데 차량 실내에서 들려오는 소음과 진동소리, 그게 굉장히 적어요. 그만큼 전차주분께서 차량을 굉장히 애지중지하시면서 타신 것 같습니다. 또한 사고, 사고 유무는 지금 저희가 성능기록부를 마쳤습니다. 성능기록부 지금 미리 올라갈 텐데요. 운전석 휀다, 후드, 라디에이터 서포트, 트렁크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 단순 교환이 있기 때문에 무사고 차량으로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오이오 D xDrive 차량 외관서부터 한번 보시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고! 네, 저희 지금 오이오 D 차량 앞에 전면부 보고 계십니다. 너무 이제 친숙한 차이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님들 보시면 별 다를 게 없습니다. 제가 차에 대한 뭐 어디 깨지거나 뭐 지금 데미지 부분을 제가 조금 설명을 드리면 밑에 하단부 이쪽에 보시면 약간 긁힌 자국이 있어요. 저희가 상품용 차량을 만들지 않았기 때문에 그 부분 네, 보여지고요. 라이트 상태는 양쪽 다 아주 좋습니다. 전방 감지기 달려 있고요. 여기서 잠깐 오이공 디랑 오이오 디는 외관적으로는 틀린 부분이 없습니다. 타이어 상태 지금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상태 보여주고 되고요. 휠에는 기스는 네, 깨끗한 상태인 것 같아요. 지금 십칠 인치 휠 들어가 있고요. 짜잔! 네, xDrive. 겨울철에는 그래도 사륜구동이 이제 작동을 하면은 더 용이하게 타고, 어, 지금 운전석 부분에도 여기 지금 저희가 상품용 작업을 안 했는데도 광 작업을 자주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상태 굉장히 양호합니다. 뒷타이어는 좋습니다. 뒷타이어는 지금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후면부, 후면부도 지금 bmw 오이공디와 동일합니다. 지금 라이트 부분 깨진 부분 없고요. 뒤쪽은 퍼펙트한 것 같은데요. 네, 뒤쪽 후방 감지기 달려있고 뒤쪽도 아주 양호한 상태 보여집니다. 타이어 부분들은 네, 양쪽 동일하고요. 조수석 부분도 깨끗한데요. 조수석 부분도 네, 요런 거만 있고, 이런 건 근데 광을 한 번 더 밀면은 묻히는 그런 부분들입니다. 광을 밀면은요 약간 칠이 씌어져요. 그러면은 좀 깨끗한 상태 보여지고, 여기 지금 사이드 미러는 네, 이렇게 흠집 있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xDrive 차량이고요. 그러면 저희 차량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지금 엔진 상태가 굉장히 좋아요. 지금 이십, 이게 과연 이십오만 킬로미터 주행을 했나 싶을 정도로 상태 굉장히 양호하고요. 경유차이기 때문에 약간의 소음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지금 성능, 성능 기록부 한 번 더 올라갑니다. 성능 기록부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차량 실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비엠더블유는 저희가 영상 업로드도 많이 하고 해서 간단하게 저희가 빨리빨리 넘어갈게요. 문, 어, 윈도우 스위치 잘 작동되고요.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문짝에 지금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시트 상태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차 관리를 너무 잘하신 것 같아요. 저희 차주분께서 차량 관리 잘했다는 점 한번 강조해 드리고요. 왼쪽에 지금 라이트 조절할 수 있는 레버들 보입니다. 핸들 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왼쪽에 있고요. 오른쪽에는 핸들 리모컨 네, 보여집니다. 주행거리 이십오만 이천백오십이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 어, 주행거리는 좀 늘어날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이 영상만 찍고 저희 구독자님이 다시 타고 가셔야 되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쭉 보세요. 지금 썬루프 있는 차량이고, 네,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밑에 보시면은 네, 요런 부분들 다 비상 깜빡이, 도어 락 할 수 있는 버튼, 밑에 보시면 에어컨 부분, 에어컨 한번 틀어볼게요. 에어컨 지금 시원하게 잘 나오고요. 그리고 전자식 기어봉 보여지고요. 요게 주행 모드를 바꾸실 수 있습니다. 보시면 스포츠 모드와 컴포트 모드, 이 계기판에도 보여질 거예요. 계기판에 보시면 네, 보이죠? 스포츠, 컴포트, 에코프로. 여기도 마찬가지로 스포츠, 컴포트, 에코프로 주행 모드를 네, 조, 이제 조작할 수 있다는 점 네, 보여지고요. 네, 그리고 어, 기어봉 옆에 보시면 컨트롤러가 있잖아요. 컨트롤러가 있어서 조작하기가 굉장히 편, 편합니다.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 네, 보시면 좋겠고요. 오토 홀딩이랑 지금 감지기 부분 따로 이쪽에 오른손으로 모든 거를 컨트롤 할 수 있다는 점 굉장히 편해 보이고요. 후방 뭐 카메라나 감지기 지금 잘, 작동 잘 하고 있는 상태고요. 제가 요걸 빼먹었는데 저희 차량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들어가 있습니다. 썬루프도 있어서 어, 뭐 여행 가실 때나 흡연하시는 분들한테도 굉장히 반응이 좋으실 것 같고요. A pillar, 사이드 에어백 들어가 있고요. C 필러까지 네, 에어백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뒷자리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뒷자리 시트 상태도 아, 너무 깨끗해요. 너무 깨끗하고요. 어, 가죽 어디 해지거나 한 부분 없고 차량을 너무 잘 타신 것 같은데요. 그게 저희 이 차주분도 그렇고 저희한테 이 위탁식으로 맡겨주시는 분들은 차에 대한 좀 자부심이 있으신 분들이에요. 차에 대해서 자부심이 있으신 분들이기 때문에 어, 좀 싼 가격에는 좀 딜러들한테 팔고 싶지 않은 그런 분들이 저희에게 문의를 많이 주십니다.
뒷자리 공간 뭐 여유 있고요. 에어컨, 난방기, 뭐 에어컨이나 히터 나올 수 있는 송풍구 보여집니다. 뒷자리 보시면 이렇게 또 컵홀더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진짜 십만 킬로미터 주행한 거 못지않게 상태가 굉장히 좋고요. 어, 뭐라 그럴까, 주행거리 많은 이런 차량들은 수시로 관리들을 많이 해주시기 때문에 차량 상태 믿고 거래하셔도 좋을 것 같고, 어, 이따가 말씀드릴 건데 저희 프리미엄 모터스에서 굉장히 합리적인 금액에 구독자님들한테 차량가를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는 좀만 기다려 주시고요. 그러면 트렁크 간단하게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렁크 여기 손 버튼이 있어요. 여시면, 어, 뭐야 이거? 아, 이게 지금 유아용 카시트가 있는데 저희 구독자님이 안에 실내에 있는 짐을 안에 넣으셨어요. 넣어 놓으셔서 그 점 양해 좀 부탁 좀 드립니다. 공간은 이렇게 카시트 큰 거를 놓고 박스가 또 안에 있어요. 그러니까 많은 짐이 들어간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트렁크 교환 네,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고, 그러면 저희 차량 마무리 하겠습니다. 네, 저희 차량 내외관 한번 살펴보셨고요. 저희 차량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 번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천십이 년식 이천십이 년 팔월 최초 등록한 bmw 525d xdrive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이십오만 주행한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무사고지만 단순 교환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신차가가 지금 약 등록증상에 찍혀있는 금액이 육천칠백만 원 했던 굉장히 고가의 차량이었습니다. 어, 아까 전에 오이공디랑 오이오디랑 지금 비교 설명을 해드렸는데 출력이 굉장히 오이공디보다 더 잘 나온다는 거, 네, 그 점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 이제 뭐 말씀드릴 게 저희 구독자님 차에 대해서 제가 한번 총평을 내리면, 주행거리가 굉장히 지금 이십오만이면 저희가 지금 십이 년식이잖아요. 십이 년식 지금이 이천구 년 한 육 년 정도 됐죠. 이십오만 킬로미터 탄 차량 같지 않고 실내 상태 굉장히 양호하고 지금 엔진 상태도 굉장히 양호합니다. 제가 한번 봤어요. 지금 저희 구독자님하고 통화를 하면서 시세를 한번 봤는데 평균적인 이천십이 년에 십사만 평균 주행한 차량들은 거의 차량 가액이 천구백, 이천 정도 갑니다. 지금 저희 차량과 동급 차량 뭐 오이공디는 신차가가 워낙 원래 싸기 때문에 좀 차이가 있는데 한 십오, 천오백 정도? 지금 이십삼만 주행한 차량은 한 천오백 정도 갑니다. 저희 프리미엄 모터스 구독자님을 위한 금액 천삼백만 원. 저희 구독자님하고 상의를 고민 고민 끝에 천삼백만 원이라는 금액을 측정을 했습니다. 어, 오이공디랑 비교하지 마시고 오이오디랑 비교를 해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신차가부터 틀립니다. 신차가가 대략 구백만 원, 천만 원 가량 차이가 나기 때문에 중고차 시장에서도 그만큼 가치가 있고요. 다 한번 보시라고 하세요. 보셔도 저희 구독자님들 한 백오십에서 못해도 백만 원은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이기 때문에 저희 대표번호, 이메일, 카톡으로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연락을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프리미엄 모터스는 이런 구독자님처럼 차만 사라고 해서 저희가 영상을 찍는 거 아닙니다. 저희에게 이런 코너, 이런 위탁으로 맡겨놓으시고 차를 가져가세요. 타셔도 됩니다. 하지만 저희에게 구독자님들이 오시면, 다른 이제 구매하시는 구독자님이 오시면 금액 조율은 좀 잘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항상 이렇게 좀 문의 좀 많이 주셨으면 좋겠어요. 차 파실 때도 당장 다른 딜러들한테 팔지 마시고 저희 대표번호 항상 있으니까 저희에게도 한 번쯤 물어봐 주시고요. 조금 괴롭혀, 괴롭혀 주시면 저희가 굉장히 열심히, 네, 일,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마무리 하겠고요. 항상 좋은 차량과 믿을 수 있는 정보로 구독자님들과 소통할 수 있는 프리미엄 모터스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전 가겠습니다. 빠이빠이.